이 마음 세션 동영상을 제작한 이유는요, 당신의 마음속에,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을 알아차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알아차림은요, 머리로 이해 차원으로 올라오지 않아요. 마음의 저항으로 올라옵니다. 괴롭거나 보기가 싫거나 화가 나거나 서러워서 눈물이 나오거나 여러 가지 몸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반응들을 뚫고 끝까지 들으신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실 것이고요. 당신의 삶 속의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는 고민인, 여러분 이게 세션 받을 때는요, 자기 고민을 얘기하거나 자기가 이 마음만큼은 난 이 마음 싫어, 나 이 마음 어떻게 해야 돼요? 라든가 아니면 자기 현실의 고민을 얘기하면 됩니다. 혜라님한테 원하는 걸 얘기하세요.
제가 혜라티비에 지난주에 올렸었는데 제 우주에 남자가 없어요.
응. 음. 네 우주에 남자가 없어요?
네.
자, 민주님, 남자를 원합니까?
네.
정말 원해요? 정말 원하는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 갖다 주죠? 남자를 원하는 마음. 남자를 왜 원해요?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여자로 사랑받고 싶어요? 남자한테? 진짜 그 마음 인정해요? 자, 여러분 이걸 알아야 돼요. 마음은 내가 인정만 해주면 충실한 나의 하인이에요. 가서 그 일을 해. 근데 여러분 왜 안 이루어지죠? 현대인이 어, 내 소원이 이건데, 머리의 소원이니까 그것을 원하는 그 마음을 인정해주지 않고 머리로만 원하니까. 머리로는 원해. 우리 민주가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어. 근데 마음이 진짜 원하는가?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그 마음, 그 민주 마음을 네가 인정해주는가 보자.
네.
자, 따라합니다. 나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어.
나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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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민주야, 이렇게 느끼면서 얘기해 주니까 어떤 마음이 올라와?
좀 무섭고 수치스러워요.
자, 여기서 보세요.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올라와야 돼요. 남자한테 <clears throat> 사랑받고 싶어. 이렇게 행복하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올라와야 되는데 이걸 느끼는데 그 마음을 못 느껴요. 뭘 느끼냐면 수치스럽고 무섭대. 너는 지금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수치스럽고 무서워서 버리고 있잖아. 느, 인정한다는 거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못 느껴주잖아. 걔를 인정 안 하잖아. 어? 자, 그러면 그 아이가 왜 수치스럽고 두렵다고 느낄까?
여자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자, 내가 남자야. 민주가 여자야. 자, 나를 보니까 어떤 마음이야? 나는 남자다.
너 여자지? 남자야. 어디 여자가 이렇게 앉나? 남자 앞에서? 공손하게 겸손하게 무릎을 안 꿇고? 응? 나 남자 맞지?
네.
응. 자, 나 보니까 어때?
무시당할까 봐 무서워요.
무섭고 또?
너무 창피해요.
수치스러워, 여자라서. 열등감이 올라온다. 무시당할까 봐, 그치? 너 나한테 사랑받고 싶다며, 남자한테.
네.
그럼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인정해야 되는데 나를 보니까 좋은 게 아니라 두렵고 수치스럽지? 응. 남자를 보면 올라오는 여자의 열등감을 인정 안 하니까 그 여자 열등이가 머리를 원한다고 하는데 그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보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고 수치스러워. 왜? 어차피 만나도 이 남자가 나한테 이럴 건데, 야! 너 여자지? 에휴, 난 남자야. 나 이럴 건데? 아우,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열등감을 한번 인정해 봅시다. 열등이를. 나는 열등한 여자예요.
나는 열등한 여자예요.
남자보다 열등한 여자예요.
남자보다 열등한 여자예요.
남자는 우월하고 여자는 열등해요.
남자는 우월하고 여자는 열등해요.
자, 열등해요 얘기할 때 어떤 마음 느껴져?
슬퍼요.
슬퍼요. 열등감도 인정을 안 해요. <laughs> 열등감을 느껴야 되잖아. 나 열등한 여자예요. 이러면 되는데 서러워. <laughs> 안 느끼고. 어? 열등감 안 느끼고 싶어서 남자를 안 만나는 거야. <laughs> 민지야, 원하질 않아. 네 마음이 뭘 원해, 원하기는. 남자를 만나면 그냥 열등감만 열심히 느껴야 되니까 아유, 서러워. 내가 진짜 안 봐, 안 봐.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떤 남자를 만나도 지금 상태에서는 네가 느끼는 건 두려운 거야. 무시당할까 봐. 열등감만 느끼다가 네가 먼저 버리겠지. 소용이 없어요. 먼저 뭐를 해야 되냐면 남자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 그걸 인정할 수 있어야 돼. 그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인정이 되려면 여자로서 남자를 보면서 열등하다고 느끼는 마음부터 인정이 돼야 돼. 그래야 사랑받고 싶은 마음을 느낄 수 있거든.
네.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좀 사랑해 주세요.
나 좀 사랑해주세요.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열등한 여자예요.
나 좀 사랑해 주세요.
나 좀 사랑해주세요.
자, 어떤 마음 올라와?
찌끔 올라와요.
찔끔 올라, 찔끔 올라.
네.
<laughs> 자, 남자는 하늘, 여자는 땅. 이걸 확 인정해줘야 돼.
네.
아, 인정해. 그까짓 거 사랑받고 싶은데. 여러분, 우월해진다고 이런 분이 있어요. 어떤 분 오셔갖고. 자기는 절대 남자한테 안 진대, 남편한테. 그래서 남편이랑 딱 밥 먹다가 이렇게 벌레 같은 거 지나가면 보통 여자들이 어머 여보 저거 봐 이러잖아요.
열등하고 약해야 사랑받아, 그치? 그러면 저리 가! 내가 남자지! 하고 딱 때려잡아줘, 남편이, 그치? 근데 이 여자분이 이러는 거야. 아니 이런 바퀴벌레 빡! 그럼 남편이 사랑이 나와? 그래 너 잘났다 이러지. 그게 우월이요? 여자는 열등하고 좀 약해야 그 마음을 써야, 남자 앞에서 그 마음을 써야 돼. 밖에 나가서는 소도 때려잡고, 그치? 사업을 일으키던 여자도 집에 와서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clears throat> 어, 남편한테 내 말 들어! 이러면 사랑받아? 못 받지. 여보, 어, 나 아파. <laughs> 연약해. 어머, 난 벌레 무서워. 어머, 이렇게 해줘야 돼. 근데 너는 지금 그걸 못하잖아. 우람한 장수를 하려고 하고 있잖아. 그러면 안 돼. 그 열등이란 말이야. 어? 열등감을 여러분 진짜 못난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열등한 마음. 남자가, 여자가 열등감을 써줄 때 편안해요. 남자가 딱 있을 때 네가 남자야? 혜라님이 나 너보다 열등해. 이러면 자신감이 생겨서 사랑해주고 싶지? 네가 나 무시하냐? 무시하지 마. 이럴 땐 사랑 못해요. 무서워서. 그렇지? 네가 그런 열등한 존재가 되어줘야 남편, 남자가 아유 민지야 내가 지켜줄게. 괜찮아. 나 우월하지? 이렇게 하면서 남성성을 쓴단 말이야. 열등감을 인정하는 게 열등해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열등한 마음을 쓴단 말이야. 그 사람한테는. 딴 데 가서는 쓰지 마. 회사 가서 쓰면 안 되지. 근데 여러분 어떠냐면 열등감을 인정 안 하니까 남편 앞에서는 막 때려잡고 이러다가 회사 가면 직장 상사가 혼내키는데 왜 울어? 왜 울어? 지금. 거기서 또 여자를 써요 또. <laughs> 거기서는 그러면 안 되지. 거기서는 열등이를 쓰면 안 되지. 여자 열등이는 일할 때 쓰면 안 되고 사랑받을 때 쓰는 거예요. 사랑받기 위해서는 네 여자 열등이를 써야 돼. 걔를 이제 얼마나 귀여운 애야. 자 봐. 혜라님이 남자한테 야 내가 너보다 잘났어. 그러면 이 남자가 사랑을 안 해줘. 근데 나 너보다 못난 것 같아. 나 열등해. 약해. 이러면 사랑해주고 싶은 마음이 나온단 말이야. 이해돼?
예.
자 이제 그런 마음으로 해보자. 나는 열등한 여자예요.
나는 열등한 여자예요.
나 좀 사랑해주세요.
나 좀 사랑해주세요.
나 좀 지켜주세요.
나 좀 지켜주세요.
나 좀 보호해주세요.
나 좀 보호해주세요.
나 보호받고 싶어요.
나 보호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clears throat> 사랑받고 싶어요.
너 민지야 사랑받고 싶어야 돼. 몰랐어.
어, 창피해요.
<laughs> 와, 이 사랑받고 싶은 거 왜 이렇게 창피해? 응? 음, 괜찮아. 그게 왜 수치스러운 거야. 수치도 인정해. 여자가 여러분 생각해봐. 좀 부끄러움도 알아야지. 남, 남자한테 아이, 사랑받고 싶어 이렇게 부끄럽게 사랑해봐. 이래봐. 매력 없어. 네 매력이야 수치가. 알았지? 살짝 쓰면서 한다. 인정해주면서.
저 너무 열, 저 열등한 여자예요.
저 사랑받고 싶어요.
음, 자연스럽게 해봐. 다시. 너무 열등을 좀 자연스럽게 해봐.
저 열등한 여자예요. 저 좀 지켜주세요. 저 보호받고 싶어요. 저 사랑받고 싶어요.
음, 아까보다 훨씬 낫네.
사랑받고 싶어요.
오케이.
저 사랑받고 싶어요.
음, 느껴지네?
사랑받고 싶어요.
오케이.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사랑받고 싶어요.
음, 느껴지네. 이제 느껴지지? 자, 인정하기 시작했어. 숙제입니다, 민주님. 여기 세션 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끝까지 못 해주는데 집에서 하루에 한 시간씩 지금 요걸 하면 돼요. 거울을 딱 보고 안 올라올 때까지. 열등한 여자가 아무렇지 않게 인정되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샥 올라와서 잘 느껴지면 그대에게 남자친구가 생길 거예요. 자, 제가 우리 민주님의 사랑받고 싶은 여자 마음이 될 거예요. 민주야, 나 사랑받고 싶은 여자 마음이야. 네가 이제까지 나 버려서 나 너무 슬펐어. 나 여자로 사랑받고 싶었는데 여자로 사랑받고 싶은 건 죄가 아닌데 네가 날 수치스럽다고 공격하고 미워하고 버리더라? 나 너무 가슴이 아팠어. 너무 서러웠어. 너무 수치스러웠다고. 나 나쁜 아이 아니지? 나 사랑받고 싶어 해도 되지? 나 너무 사랑받고 싶어. 여자로 한번 태어나서 사랑도 못 받고 죽으면 얼마나 서럽냐. 민주야, 내가 너야. 사랑받고 싶은 내가 너야. 나 인정 좀 해줘. 민주야, 내가 너 맞지? 우리 좋은 친구 맞지? 좋은 친구는 버리는 거 아니지? 수치 주는 것도 아니지? 자, 그러면 얘기해줘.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미안해.
미안해.
네 마음 버려서 미안해.
이 마음 버려서 미안해.
앞으로는
앞으로는
네가 올라오면
네가 올라오면
인정해줄게.
인정해줄게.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받아도 괜찮아.
사랑받아도 괜찮아.
너는 그럴 자격이 있어.
너는 그럴 자격이 있어.
너 이뻐.
너 이뻐.
너 귀여워.
귀여워.
남자들이 다 너 좋아할 거야.
남자들이 다 너 좋아할 거야.
넌 예쁜 여자니까.
넌 예쁜 여자니까.
넌 사랑스러운 여자니까.
넌 사랑스러운 여자니까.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나에게 와줘서 고마워.
나에게 와줘서 고마워.
내 인생에 존재해줘서
내 인생에 존재해줘서 고마워.
고마워. 앞으로는 너 인정해줄게.
앞으로는 너 인정해줄게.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받고 싶은 민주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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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사랑받고 싶은 민주. 이제 거부감 덜 올라오지?
네.
음. 자, 혜라님, 저 좀 사랑해주세요. 한번 해봐. 음.
혜라님, 저 좀 사랑해주세요.
자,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죠? 네. 여러분 사랑받고 싶은 마음 올라올 때 여러분 엄청 수치죠? 어, 창피해. 왜 창피해? 얼마나 귀여운 마음인데? <clears throat> 표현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표현하려고 하면 봐. 이렇게 막 수치랑 두려움이랑 막 들킬까 봐 두려운 거 올라와요. 그런데 계속 인정하고 찬찬히 느끼다 보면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또렷이 느껴집니다. 행복하게, 편안하게. 그러면 그 마음이 인정받았잖아, 민주한테. 그치? 이제는 어떻게? 아, 우리 민주를 제일 사랑해줄 남자가 어디 있나? 내가 꼬시러 다녀봐야지 하고 샥 레이더 막, 어? 이 육체가 아니라 마음이 이렇게 샥 스캔을 해요. 그러면 이제 어디 도서관이나 어디 갔다가 누가 이렇게 <laughs> 띠리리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여러분. 다 마음이 하는 짓이야. 영화에 보면 왜 여자 남자 이렇게 띠리리 할 때 왜 큐피트의 화살 뭐 이런 것은 이렇게 그런 식의 표현을 하면서 나타나죠. 진짜야. 마음의 세상에서는 정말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 민주가 예쁜 여자로 사랑하는 날이 올 거야. 아가야, 민주야, 여자로 사랑받고 살아라. 사랑 많이 받고 축복받고. 너는 그러려고 태어났어. 남자 사랑도 많이 받고 남자도 사랑 많이 해줘서 행복하려고 유민주로 태어났지. 민주야, 사랑받는 여자로 살기를 축복한다. 그리고 여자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예쁜 여자로 태어나서 혜라님한테 와서 예쁜 여자 제자 되고 애교도 떨어주고 그래서 너무 고마워. 민주야, 사랑한다.
저도 사랑해요.
음.